자, 지금 별집을 만들고 있는데요. 별로 집이 있겠죠. 별 뚜껑을 만들려다가 이렇게 지금 몇 번의 시도를 거쳐서, 이건 별 바닥이에요. 별 뚜껑. 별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별을 지금 별 뚜껑에 걸리는 거 있잖아요. 뚜껑 딱 덮는 거. 그걸 그리고 있다가 이거 붙이고 있어요. 지금. 붙이고 있고, 뚜껑에다 붙여야죠. 저거. 저거 뚜껑에다 지금 붙이고 있잖아요. 붙여갖고 지금 이제 동화가 시작됩니다. 지금 동그라미 집을 지나서 네모 집으로 지나가서 네모 집에서 다시 지나면 네모 안에가 뭐가 있어요? 네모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별집을 갑니다. 별집에서는 별이 있나요? 별이 있나 봅시다. 별집에는 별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디로 이사 갔습니다. 변신해서. 여기는 세모집인데요. 옷 모양 같아요. 세모집에는 세모가 있을 거예요, 아마. 세모집이니까 이거 걸 수 있도록 해놨네요. 근데 트리도 세모고 산도 세모인데, 여기 산이 있는데요. 산이 세모거든요. 또 세모에는 피자도 있을 거고, 주의할 때 하는 세모 금지 표시도 있을 거고, 세모라면은 치즈 조각이 피자 조각이 생각납니다. 얘는 세모 속으로 보는 단추. 얘가 지금 피자인데요. 금방 피자가 지나갔네요. 피자를 찾아볼게요. 네. 그래서 이제 세모집을 나와서 다시 이제 밖으로 나와야죠. 피자를 하나 먹었으니까. 자, 피자 하나 먹었습니다. 이제 세모집을 나갈 겁니다. 나오면 어디로 가고 있어요? 다시 이제 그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별집을 지나고, 별집 지난 다음.